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연약하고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다시 한번 연약한 내 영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다시 한번 주님 나는
주님, 나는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님의 꿈을 이루고 싶어요. 주님, 나는 넘어지고 쓰러져도 주님의 꿈을 함께하고 싶어요.
넘어지고 쓰러져도 함께하고 싶어요. 연약한 내 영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 계획 나타내기를. 연약한 내 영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그 사랑 나타내기를.
오 나의 예수님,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오 나의
예수님, 주님 마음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Thank you my Jesus. 주님 사랑 있는 곳에 나의 마음 나의 소망 그곳에 함께 있으니 감사해요.
오늘의 주인공 바울을 만나보죠. 네, 이름은 바울이고, 자, 하는 일이 뭘까요? 바울이 하고 있는 일은 그렇죠, 복음 전파, 복음을 전파하고 있어요. 자, 오늘의 위치가 조금 중요합니다. 오늘의 위치는 어디냐면 몰타 섬이라는 곳에서 바울이 조난당해서 뱀도 물리고 그곳에서 죽을 뻔한 사람을 고쳐주고 또 그곳에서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다음에 드디어 이제 로마로 오는, 몰타섬에서 로마로 가는 그 길이었고요. 로마에 도착했어요. 자, 바울이 이곳에서 하고 있는 지금 상황이 있어요. 바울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기도 제목이 뭐냐면 바로 재판이 늦어지는 거예요. 바울이 재판을 받으려고 로마에 왔는데 로마의 황제 밑에서 이제 재판을 받아야 되는데 이 상황에 대해 바울이 이야기하고 황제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일이 있어야 되는데 재판이 점점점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려 2년 동안 바울을 로마에 가둬두고 재판하지 않는다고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그 2년 동안 바울은 어떻게 지냈냐? 바울은 쇠사슬에 묶여서 어느 집에 갇혀 있는 거예요. 갇혀 있지만 뭐 밥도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뭐 이야기도 할 수 있고 그렇게 좀 자유로운데 쇠사슬에 묶여 있는, 그리고 앞에는 로마 군인 한 명이 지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2년 동안을 어떤 집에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왔을 때 로마에는 유대인들이 1번 살고 있었다, 2번 한 명도 없었다. 몇 번일까요? 살고 있었다. 유대인들은 거의 유럽까지 전 지역에 펼쳐서 다 어딜 가든 유대인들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곳에서 바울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하는데 로마의 황제 한테까지 재판을 받고 싶어서 이 자리로 온다. 이 소식을 듣고 많은 유대인들이 와, 그 사람 한번 보고 싶다, 이런 마음에 바울을 맞으러 나왔어요. 바울이 나만 혼자 유대인인가 보다 생각하고 왔는데 이곳 로마에서도 사람들이 엄청 많은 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안에서 힘과 용기를 얻어요. 그래, 내가 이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겠다 하는 마음을 바울이 품었어요. 그리고 바울이 이제 재판받기 전까지 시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도 별로 할 게 없어요. 로마에 그냥 집이고 그 앞에는 군인이 있고 그냥 군인이랑 인사하고 아침밥 먹고 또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 점심 때는 또 점심밥 먹고 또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야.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이 있을 거야. 바울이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서 바울은 어떤 걸 하냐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을 불러와요. 유대인들의 지도자들한테 이제 우리 집에 한번 와보세요. 우리 집 넓어요. 우리 집 깨끗해요. 우리 집에 나밖에 없어요. 이러면서 우리 집에 와보라고 유대인 친구들을 모읍니다. 그래서 유대인 친구들 중에 또 시간이 있는 친구들이 바울을 만나러 와요. 그래, 유대인인데 같이 가서 좀 같이 밥도 먹고 친하게 좀 지내야겠다 하는 마음으로 바울에게 옵니다. 그때 바울이 이 친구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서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친구들이 궁금해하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원래 재판을 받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재판을 받는데 여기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으려고 나는 상소했어요. 무슨 일이었는데요? 무슨 일로 그렇게 재판을 받는데요? 혹시 뭐 나쁜 잘못을 했나요? 아니에요. 나는 잘못을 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다른 일로 나를 모함해서 재판에 넘긴 거예요. 근데 나는 어쩔 수 없이 이곳 로마에까지 재판을 받으려고 이곳에 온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어떤 것 때문에 이 재판을 받게 되었고 어떤 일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이렇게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8장 20절 시작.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을 만나 이야기하자고 한 것입니다. 내가 이 쇠사슬에 묶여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내가 지금 쇠사슬에 묶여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묶여 있는 거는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이에요. 뭔 얘기야? 사람들이 그렇게 쳐다봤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 도대체 이스라엘의 소망을 당신이 뭐라고 알고 있길래 이렇게 쇠사슬에 묶여서까지 이렇게 먼 지역에 와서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라고 묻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유대인들의 소망이 하나 있었어요. 소망은 바로 구세주 메시아가 하나님이 이 유대 민족들을 다시 한번 구원하실 거라는 소망이었어요. 그리고 그 소망은 유대인들이 아주 강하고 부자 나라가 되는 게 유대인들의 소망이었어요. 언젠가는 진짜 힘이 세고 진짜 강력하고 진짜 부유한 나라가 되어서 다른 어떤 나라의 식민지 지배를 받지 않고 우리가 살 수 있게 될 거야 라는 왕이 올 거야, 우리를 구원해 줄 사람이 올 거야 라는 소망이 유대인들한테 있었어요. 근데 그 유대인들이 그 소망을 갖고 하루 이틀 기다린 게 아니라 몇백 년을 기다렸어요. 몇백 년. 100년, 200년, 300년, 400년, 500년. 아무리 예언자들이 얘기했던 하나님이 그런 메시아를 보내줄 거야 라고 이야기했던 그 소망이 몇백 년이 흘렀는데 유대인들은 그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 소망은 끝까지 품고 있었어요. 언젠가 올 거야, 언젠가 올 거야. 우리가 지금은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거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바울이 그 메시아를 만난 거예요. 바울은 그 메시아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세요? 예수라는 이름은 들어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예루살렘에서 아주 아주 시끌시끌했던 그 인물 아니에요? 예수라는 사람이 많은 기적을 행했지만 결국은 이 사람도 십자가의 죄인으로 못 박혀 죽었다는 그 이야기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래요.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예요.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구원해 줄 그 왕이고 그 메시아고 그 통치자고 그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에요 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람들 눈이 동그래졌어요. 아니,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죄인으로 사형당한 사람이 무슨 메시아예요? 지금 이 로마의 통치를, 식민지 지배를, 우리의 고통을 벗겨줄 수 있다고 당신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라고 말합니다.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는 순간 사람들이 눈이 동그래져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그러나 바울이 하나하나 하나 이야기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이 상황을 보냈는지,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이제 천천히 얘기해줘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도 예수님은 도대체 메시아가 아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믿고 있는 사람은 다 잘못된 거다. 나도 예전에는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 종교에서 없어져야 할 걸로 생각하고 다 잡아 가두던 사람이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제 저쪽 이웃나라까지도 다 찾아가서, 다 찾아서 그 사람을 묶어서 끌고 와서 예루살렘에 재판에 넘겨서 감옥에 가두던 사람이 바로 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려고 이웃나라로 가는 순간 갑자기 하늘에서 빛이 샥 하고 비치는 거예요. 그 빛을 보고 우리 말도 다 놀라고 나는 땅에 떨어지고 엎드려지고 눈은 퉁퉁 붓고, 근데 그 하늘에서 음성이 소리가 하나 들리는 거예요. 어떤 소리냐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왜 나를 괴롭히느냐? 주님 누구세요? 지금 하늘에서 들려오는 이 음성 도대체 누구세요? 나는 누구를 핍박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하늘에서 이 음성이 들렸어요. 내가 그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나는 눈이 멀었고 예수님이 보내신 아나니아라는 사람에 의해서 나는 그 눈이 다시 보게 되었고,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은 예수님이었구나. 예수님을 통해 모든 사람이 죄의 사슬에서 해방될 수 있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나는 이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된 거예요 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 이후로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뭐랑 같이 가냐면 예수님을 전하는 거랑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다는 건 뭐냐면 내가 그런 사랑을 받았듯이 너도 그런 사랑을 받을 수 있어. 너에게도 그 사랑이 필요해 라고 전하는 거와 같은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여행을 떠나요. 사도 바울의 여행은 놀러 가는 여행도 아니에요. 관광 여행이 아니야. 뭘 먹으러 가는 여행도 아니야. 와, 저기 멋있는 지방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하는 먹거리 여행도 아니에요. 사도 바울의 여행은 그저 쉬러, 일상을 떠나서 좋은 동네 가서 편안히 쉬고 놀러 가는 휴가 여행도 아니었어요. 사도 바울의 여행을 딱 특별하게 이야기하는 두 글자가 있는데 바로 전도 여행이었어요. 전도 여행. 사도 바울의 여행은 전도하는 여행이었어요. 재미있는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놀러 가고 내 일상에서 벗어나서 쉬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은 전도하러 가는 전도 여행이었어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어요. 쇠사슬에 갇히고 빌립보라는 지역에서는 귀신을 쫓아내줬다는 이유로, 한 여종을 그 귀신 들려있는 걸 쫓아내줬다는 이유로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갇혀요. 감옥에 갇혀서 매도 맞고 감옥에서 밤을 보내는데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있는 간수, 감옥문을 지키는 사람에게 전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예수님을 전해요.
사도 바울이 재판을 받아요. 재판을 받는데 재판장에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거예요. 특별히 재판을 하러, 판결을 하러 그곳에 왕이 왔어요. 아그리파 왕이 왔고 그곳을 다스리는 로마 총독도 왔어요. 벨릭스 총독이 왔어요. 와갖고 옆에 같이 앉아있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왕과 총독을 전도합니다. 그래서 이 재판도 전도하는 거예요. 이 재판의 기회에서도 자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인지, 예수님의 사랑을 다 알기를 원한다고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아그리파 왕에게도 전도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 사도 바울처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그냥 주일날 교회에 와서 앉아있고 교회의 친구들 만나고 그리고 학교 가서는 전혀 예수님 이야기랑 하지 않고 그냥 주일날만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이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건 뭐냐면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학교 친구, 학교를 가면 친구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 얼마나 많아요. 그 친구들에게 예수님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할 줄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이 친구에게도 필요한 사랑이거든요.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이 친구에게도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족에게도 필요하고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 친척에게도 필요해요. 우리 이웃에게도 필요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바로 이런 거예요. 동전 같은 거예요. 동전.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앞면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뒷면은 뭐냐면 교회 다니는 거예요. 맞는 걸 수 있어요. 앞면에 예수님 믿는 거고 뒷면은 교회 다니는 거고 하나님 찬양하는 거고 예배하는 거고 맞는 건데, 정말 맞는 대답은 예수님을 믿는 건 뭐냐면 뒷면에는 뭐가 나오냐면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학교나 집에서나 아니면 친구들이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 이야기하고 살아요? 예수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냥 예배드리고 큐티하고 기도하고 이거를 넘어가는 게 필요해요. 왜냐하면 진짜 예수님의 사랑은, 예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그 사랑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해서 정말 너무 멋진 선물이어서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 내가 바라보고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도 줘야 될 선물이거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이웃집 아저씨, 경비 아저씨 가면서 아저씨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아저씨를 너무도 사랑하신대요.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짝꿍 친구들, 친구야 나 어제 교회 갔다 왔는데 너 혹시 예수님 아니? 뭔 헛소리야. 너 예수님 이야기 할 거면 하면 나랑 놀지 마. 그런다 할지라도 그 친구에게 아니야, 예수님은 너를 너무 사랑하신대. 예수님이 어제 나에게 말씀하셨어. 너에게 그 사랑을 전하래. 이렇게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슈퍼마켓에 갔어요. 계산하는 아줌마, 아줌마 예수님 아세요? 예수님? 너 교회 다니는구나. 네. 근데 저만 아니라 아줌마도 교회 다니시고 예수님 만나게 되시기를 예수님이 원하신대요. 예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아줌마를 만나고 싶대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버스를 타요. 옆에 누가 앉았어. 할아버지가 앉았어요. 할아버지, 예수님 아세요? 예수님? 내가 옛날에 교회를 다녔었는데 지금은 안 다녀. 나 예수님 잘 모른다. 아니에요, 할아버지. 예수님을 믿으셔야 돼요. 예수님의 사랑이 할아버지에게 필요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할아버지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고 내 마음속에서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집에 가요. 믿지 않는 우리 이모가 와 있어요. 이모, 예수님 아세요? 예수님? 아우, 야, 또 교회 얘기니? 이모, 예수님 믿어야 돼요. 이모도 교회를 다녀야 돼요. 예수님이 이모를 너무 사랑하세요. 이모도 언젠가 죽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은 이모를 사랑하셔서 이모를 천국으로 함께 데리고 가실 거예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한마디 한마디를 마음을 담아서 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뭐 하냐면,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만날 사람들에게 내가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내가 학교를 가고 학원을 가고 집에 오는 길에 어디를 들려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5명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 마음이 위축되고 힘들어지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 사람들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믿게 해주세요. 이걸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나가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삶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랐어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걸 너무 싫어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죽는 사람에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마치 예수님을 괴롭혔던 나까지도 사랑해 주시는구나를 사도 바울이 알아요. 그리고 그 사도 바울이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감옥에 가도 매를 맞아도 배를 타도 로마에 와도 사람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하는 걸 사도 바울은 행해요. 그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한 말이 있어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한번 읽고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전하겠다는 그 결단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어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잘못과 짐과 죄악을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 지고 죄인처럼 돌아가시게 하신 거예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얻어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그 나라에 영원히 함께 할 수 있어요. 이게 어떤 사람에게도 필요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것을 전하는 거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바라건대 우리 친구들이 이제 이 예배를 마치고 나가는 그 순간부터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의 모든 삶의 끝에서 나는 어떤 걸 했어요. 나는 어떤 사람들을 도와줬어요. 나는 이러이런 착한 일을 했어요. 이게 남는 게 아니라 나는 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라는 사도 바울과 같은 고백이 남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도 바울을 닮아가고 사도 바울처럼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무엇을 하든 예수님을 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전한다는 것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 믿음을, 그 전하는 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